엄청 많이 자랐네. 인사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아, 우리 김장배추 한 이백 포기 조금 더 심었는데, 아, 아주 잘 자랐습니다. 잘 자랐는데, 아, 이게 아주 그 벌레들이 또, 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아, 색깔이 이쁘다.
예, 여기도 지금 벌레를 먹었는데 벌레를 찾아보니까 없어, 벌레를. 예. 지금 우리가, 어, 우리 모종이 약간 어릴 때 이제 예방을 해서 지금 벌레 같은 거는 톡톡이하고 그 벼룩벌레 그거는 지금 없는데, 예, 이제 가끔 이제 청벌레가 좀 보여. 여기, 여기 봐봐. 예.
저 정도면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여기, 예, 여기에 지금 여기 한 마리 있잖아.
음,
예, 여기.
잡았다.
예, 여기 한 마리 있는데, 예, 여기 이제 요 잎사귀를 조금 살짝 살짝 갉아먹는 거야. 예. 이런 거는 이제 뭐 굳이 약을 필요 없이 이 정도로 이제 깨끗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약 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손으로 잡아줘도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줘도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비가 요즘에 비가 너무 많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해야 될 거는 이제 약간 배추가 약간 그 너무 연하게 웃자람식으로 해가지고 어 많이 왔어요. 그러니까 물 공급이 너무 많은 거죠. 예, 그렇게 돼서 지금 해야 될 것은 이제 나중에 결구가 이렇게 좀 잘 되게끔, 그 다음에 어 그런 식으로 올라오게 되면 나중에 이제 결구가 될 때 안에 게 어 그러니까 이게 너무 그냥 물이 많아서 이렇게 하면 잎사귀만 커져 가지고 나중에 이 결구 될 때, 어, 배추가 되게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살짝 억제를 한번 시켜주게 되면, 어, 잎도 약간 두꺼워지고 나중에 결구가 될 때 이 배추가 너무 크면, 통이 너무 커도 사실 배추는 맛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게 좀 길이가 좀 짧으면서 결구가 요즘 단단하게, 예, 잘 되게끔 하기 위해서는 지금 정도의, 예, 약간 억제를 시켜주면 되게 좋습니다. 예, 우리도 이제, 어, 이 배추 갖다가, 어, 쌈배추를 재배를 할 때 약간 억제제를 갖다가 좀 강하게 주거든요. 그러니까 억제제는 뭐 이거는 농약이 아니기 때문에 억제제를 쓸 때 어느 정도 줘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어, 배추 같은 거 이제 출하를 갖다가 약간, 어, 늦추고 그럴 때, 어, 이런 억제제를 갖다가 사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너무 비가 요즘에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예, 억제제를 갖다가 한번 살짝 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쪽은, 음, 이쪽은, 어, 우리가 추비를 갖다가 심은 지 어, 추비를 갖다가 일주일 만에 추비를 준 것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지금 어, 엔케이비로가 아니라 이번에는 어, 멀티칼, 멀티칼도 제가 보기에는 뭐 거의 어, 내용물 이렇게 보니까 엔케이비로랑 똑같은 거예요. 예, 질소질이 많고, 이렇게 지금 어, 요거는 이제 심은 지 일주일 만에 바로 준 거고, 그 다음에 이쪽은 어, 아예 안 준 겁니다. 그래서 일찍 준 거하고 안 준 거하고 어느 정도 차이가 어떻게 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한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 여기 지금 어, 김장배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은 구월, 아니 팔월 이십일 날인가 그때 우리가 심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 십칠 일 정도 지났는데, 어, 지금 이 정도면은 뭐 아주 양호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벼룩벌레 먹은 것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일단은 이쪽 줄은 어, 추비를 그때 한번 준 거고, 이쪽은 세 줄은 추비를 안 준 겁니다. 그래 안 준 건데, 음, 뭐 아직까지는 준대하고 안 준대하고 그렇게 차이는 없습니다. 차이는 없는데, 이제 왜냐면 이제 차이가 지금 없는 거는 왜냐면 뿌리가, 배추 뿌리가 아직 그만큼 뻗지를 않아서 영양분을 갖다가 덜 빨아 먹었기 때문에 이제 차이가 없지만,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 뿌리가 이제 좀 더 자라게 되면 그 추비 준 영양분을 갖다가 빨아먹게 되면 아마 이쪽하고 이쪽하고 어, 자라는 속도가 훨씬 좀 빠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쪽으로 약 방제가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지금 잎이 약간 너덜너덜하고 막 그렇잖아요. 여기는 이제 아예 싹 깔고 먹었었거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제 자라는 거고, 여기도 이쪽에도. 음. 그나마 다행인 건 이제 우리가 어, 심고서 한 어, 사, 오일 정도 됐을 때 그래도 벼룩벌레 약하고 그 다음에 청벌레 약을 갖다가 방제를 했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어, 뭐 배추가 지금 깨끗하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어, 몇 포기는 그때 완전 초토화를 시켰었어요. 청벌레 몇 마리가. 그래갖고 그때 지금 어, 정상적으로 자란 거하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벌레를 먹은 거하고 이렇게 비교가 크니까, 그러니까 심고서 보통 한 칠 일 정도 정도 되면 어, 벼룩벌레하고 청벌레 약은 갖다가 이제 한번 어, 제대로 방제를 해주게 되면 배추 이제 크게 자라는데 어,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웬만큼만 어, 청벌레하고 벼룩벌레만 잡아주면 그 다음부터는 뭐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이쪽에도 한번,
그래도 바로 옆으로 이- 이사를 안 했네.
음, 이쪽도 봐봐.
청벌레가.
응, 이쪽도 봐봐.
어우.
이거 완전히 이, 이파리가 그냥, 예, 너덜너덜. 응. 야, 이거 여기는 지금 <laughs> 이게 배추잎이야 이게?
예. 이게 방제를 해주는 거하고 안 해주고 깜빡하게 되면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이 심었어도 이렇게 벌레가 먹은 거하고 이렇게 안 먹은 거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
근데 옆집 바로 옆인데도 어쩌면 옆에는 가만히 있고 다행이다.
음. 음.
옮기질 않아서.
예, 여기 내가 이제 여기 어, 내가 <laughs> 이걸 막 이파리가 요만할 때 아주 한 청벌레가 한 열 마리 정도가 달라붙었었거든.
<laughs>
그래도 그때 이제 한번 내가 어, 방제를 했기 때문에 지금 어, 그래도 나중에 이렇게 안에 거는 지금 깨끗하게 올라오잖아요.
응, 안에 거는 진짜 깨끗해.
예. 음, 깨끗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응, 응.
그러면 자기야 이거 벌레 먹은 거 밖에 거 따주면 안 돼?
아니, 아니죠. 그 따놓으면 안 돼. 따놓으면은 이게 이제 더 가늘어지기 때문에 안 돼.
응.
이게 잎이 약간 두꺼워지게 되면서 이 밖에 잎이 어, 이파리가 산소 동화작용을 해가지고 어, 햇빛으로 해갖고 영양분을 축적했다가 이제 밤에 뿌리로 내려가면서 이게 자라는 거기 때문에 이 이파리를 따주면은 절대 안 됩니다.
음, 음, 음. 벌레, 벌레 먹은 이파리라도 벌레를 제거한 다음에는 놔둬야 된다.
예. 예, 놔두면, 예, 그리고 이렇게 놔뒀을 때 이제 나중에 이렇게 해가지고 요 안에 잎만 따게 되면 이제 여기 바로 꼬갱이 배추, 쌈배추 배추가 되는 거지.
음.
예. 그렇게 해갖고 이제 지금 추비 주고 억제제 한번 주고, 어, 그렇게 해주면은 되게 좋습니다. 자, 요거 추비 주는 거는 어, 엔케이 비료나 요거 지금 멀티칼 자리거든요. 제가 요거는 어, 지금 인터넷에서 구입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비료로 이제 비료, 그러니까 고추 재배하시는 분이 어, 꿈과 희망 농장이라고 이게 멀티칼이 어, 고추에 줬더니 굉장히 점 오 미터, 이 미터까지 막, 어, 고추가 우-, 자라가지고 이걸 한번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어, 이렇게 제가 멀티칼을 갖다가 한번 인터넷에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뭐 거의 질소가 십삼 퍼센트고 칼슘이라든가 가리 이런 것들이 쭉 돼 있는 게 엔케이 비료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난번에 여기에 멀티칼을 갖다가 한번 줬거든요. 준 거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좀 안 줬는데 이제 좀 지난 다음에 좀 더 지나서, 어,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멀티칼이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 그래서 여기 추비를 줍니다. 이렇게. 음. 이게 이제 이렇게 딱 누르고서 이렇게 하면 이거 가까이서 한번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딱 누르고 찍고서 이렇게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이렇게. 예. 누르고 이렇게. 어, 여기도 청불락 하나 있나 본데. 여, 여기 봐봐.
<gasps> 크다.
응. 이런 게 한 마리만 있어도 조금 지나면 뭐 거의 여기 다 갉아 먹으니까, 예. 이런 거는 꼭 잡아줘야 됩니다. 어, 여봐, 나방 한 번 날라간다.
응.
예, 요거는 이제 김장무를 일찍 심었는데, 어, 지금 막 한 다섯, 여섯 포기씩 좀 많이 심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십 센티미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랐는데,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지난 다음에 조금 더 자라면, 어, 이제 뭐 그 솎아 가지고 하나, 한 포기씩만 놔두고 이제 나머지 솎아서 열무김치, 지금 이제 열무 요런 것들은 지금 나오기가 되게 귀한 거잖아요. 그래서 추석 전에, 어, 열무김치 살짝 해서 먹으면 아주 뭐 그만입니다. 아주 최고입니다. 그래서 김장배추는 뭐 한 포기씩이지만 김장무 같은 경우는 한 다섯, 여섯 개씩, 어, 씨앗을 갖다 파종해서 나중에 어느 정도 자라면, 어, 솎음해서 요거는 이제 열무김치를 해가지고 살짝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어, 김장배추, 어, 추비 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요즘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 배추가 좀 웃자랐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결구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잎이 약간 두꺼워지게 하기 위해서, 어, 이제 억제제를 살짝 주는 것, 어, 노그로라고 있거든요. 대우 노그로. 요걸 갖다가 이제, 어, 주면 잎이 결구가 아주 예쁘게 배추 모양이 나중에, 어, 이렇게 그 알이 딱 꽉 차게 그렇게 이렇게 배추가 앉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 길이도, 배추 길이도 좀 짤막하게, 예, 짤막한 배추가 뭐 맛있다는 거 다 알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어, 아주 좋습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